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두단 테스나입니다 자이 두단 테스나 같은 경우 금일 지금 상한가 한번 아니 상한거래요 50... 2주 신곡과 한번 터치를 했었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보시다시피 지금 장 초반에는 3%까지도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지금 좀 차익 실한 매물들이 좀 많이 출회를 했죠. 지금 기타 법인에서도 좀 출회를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또 이제 프로그램에서 매도 물량들이 꽤나 많이 출회를 하면서 현재 0.6% 가량 좀 빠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수급적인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사실상으로는 이제 수급이 좀 받쳐줬다라고 하면은 이 기타법인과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이 매도 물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적거, 적은 상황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좀 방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중에서도 이제 삼성 파운드리 관련돼 가지고 이제 밸류체인 관련된 종목인데 후공정으로 자, 지금 이 테스나, 주단 테스나 같은 경우는요 이 차량용 반도체 테스트의 95%가량을 테슬라 그리고 마크 마켓쉐어는 약100% 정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테스트 케파 이외에 패키징 역량을 굉장히 좀 강화를 하면서 반도체 그 시장에서 좀 어느 정도 입지를 다지려고 하는 액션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는 기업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워낙에 삼성전자 잘 나갔죠. 그러면서 지금 따라서 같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가 프리마켓장에서는 약 9 1000원까지도 터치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본장에서는 굉장히 약세를 보여주면서 주가가 좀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주산 테스나도 같이 좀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삼성전자의 밸류, 주요 밸류체인으로 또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삼성전자 지금 굉장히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가고 있었죠, 최근에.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8만 원까지 뚫고 지금 8만 5천 원 선까지 좀 안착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조정 타이밍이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산 테스나도 같이 좀 조정을 따라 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그 조정 기간 같은 경우 굉장히 짧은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이 정도 같은 경우 다시 한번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삼성전자고요. 그러면서 이제 두산 테스나도 같이 따라 같이 따라 올라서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자. 하고 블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주단 테스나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주단 테스나 관련돼서 문의 문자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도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 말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지금 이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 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까지 싹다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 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79 2 1 8 파란으로 테스 태스... 죄송합니다. 두산 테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두산 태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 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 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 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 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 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쉬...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